여기 김일성 광장을 지나는 사람들은 누구나 더없이 숭엄한 감정과 무한한 행복감, 끝없는 열정에 휩싸이곤 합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의 태양상이 높이 모셔져 있는 김일성 광장. 우리 조국 정사에 금문자로 아로새겨진 수많은 대회들이 여기서 열렸고 또 얼마나 많은 경축 행사들이 여기서 진행됐습니까? 바로 얼마 전에도 여기 김일성 광장에서는 우리 당의 75번째 생일을 경축하는 행사들이 온 교례와 세인의 관심 속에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모든 경축 행사들이 다 그러했지만 조선노동당 창건 75돌 경축 열병식에서 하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이번 연설은 순간에 전 세계를 격동과 흥분의 열파에 잠기게 했습니다. 온 세계를 휩쓴 자연의 재난은 올해 우리나라에도 엄청난 피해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혹심한 피해를 입었던 지역들에서는 재난의 흔적을 말끔히 털어버리며 세계가 보란 듯이 훌륭한 새 보금자리들이 줄지어 일떠서는 놀라운 현실들이 연이어 펼쳐지고 사회주의 우리 집에선 노동당 만세소리, 사회주의 만세소리가 더 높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조국과 인민을 위하여 온 한해 혼신의 길을 걷고 걸으신 만고절세의 애국자 경의하는 원수님의 눈물겨운 천만 고생과 맞바꾼 경이적인 현실인 것입니다. 우리 원수님께 있어서 인민이 당한 불행보다 더 큰 아픔은 없으시었고 인민의 행복을 지키고 마련하는 것보다 더 큰 기쁨과 보람은 없으시었습니다. 하기에 우리 원수님 자연재해를 잊고 한지에서 떨고 있을 사랑하는 인민들을 생각하시며 몸소 운전대를 잡으시고 큰 물이 채 찌지 않은 감탄길을 헤쳐가신 것이며 물먹은 철길 로반이 언제 무너져 내려앉을지 모를 위험천만한 길들에도 서슴없이 나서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올해는 인민을 위해 우리의 원수님께서 그 어느 해보다도 그처럼 많은 고생을 겪으신 눈물겨운 한 해이며 우리 인민이 위대한 당계를 우러러 경의하는 원수님을 우러러 그렇듯 많은 고마움의 눈물, 감사의 눈물을 흘린 잊지 못할 나날이었습니다.
하기에 온 나라 인민들은 진정한 인민의 명절로 맞이하는 경사스러운 우리 당의 생일날에 고마운 우리 원수님께 삼가 머리 숙여 큰 절을 드릴 뜨거운 열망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허나 령도자의 진정이 넘친 고마움의 인사를 우리 먼저 받게 될 줄 어찌 알았겠습니까? 자애로운 우리 어버이께서 영광의 단상에서 뜨거운 격정 속에 하신 말씀이 오늘도 우리 인민의 심장을 세차게 울립니다. 우리 당이 걸어온 영광 넘친 75년사를 갈피갈피 돌이켜보는 이 시각, 오늘 이 자리에 서면 무슨 말부터 할까 많이 생각해 보았지만 진정 우리 인민들에게 터놓고 싶은 마음속 고백, 마음속 진정은 고맙습니다. 이 한마디뿐입니다. 진정 경애하는 원수님 보내주신 고마움의 인사는 온 넋과 심장을 바치어 사랑하는 위대한 우리 인민에게 드리는 최대의 경의였고, 인민 앞에 엄숙히 다짐하신 멸사복무의 불같은 맹세였습니다. 구절구절마다에 인민에 대한 따뜻한 사랑과 정, 무한한 혼신의 세계가 맥박치는 령도자의 뜨거운 진정에 온 나라 인민이 감격의 눈물을 흘렸고 크나큰 격정에 휩싸였습니다.
텔레비전에서 우리 원수님께서 연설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원수님께서 우리 인민들을 바라보시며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원수님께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걱정을 덜어드리고 기쁨을 드리겠는가 하는 그런 마음으로 텔레비를 봤습니다.
우리 인민에 대한 경애하는 원수님의 사랑과 믿음이 그처럼 뜨겁고 그처럼 강렬하신 줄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금 이 시각 더욱더 굳어지는 결심은 오직 하나입니다. 천년, 만년, 아니 영원히 원수님만 끝까지 따를 결심을 다지고 또 다지는 저희들입니다.
행성이 생겨 인류가 생겨 이처럼 인민이 진정으로 흘리는 눈물의 바다, 격정의 바다를 보아온 적이 있었습니까? 이곳은 오직 이민미천을 한생의 좌우명으로, 인민에 대한 멸사복무를 필생의 위업으로 내세우신 졸세위인들을 대를 이어 높이 모신 우리 공화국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눈부신 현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놀라고 온 천하가 인민에 대한 뜨거운 사랑으로 고패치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진정 넘친 연설에 매혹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녕 위대한 인민의 수령들을 높이 모시어 우리 조국은 령도자는 인민을 하늘처럼 떠받들고 인민은 령도자를 운명의 태양으로 높이 모시고 따르는 위대한 나라, 세상 제1의 강국으로 그 찬연한 빛을 세계 만방에 뿌릴 것이며, 영광찬 우리의 국기는 인민이 목매어 부르는 어머니 당에 대한 찬가와 더불어 영원히 창공 높이 나붙길 것입니다.